자, 오늘은 여러분들 강당 리뷰입니다. 자, 따라오세요. 자, 어, 오늘 강당 리뷰를 해주실 우리 체육 선생님 모셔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송원고 음, 체육 이 학년 삼 반 담임을 맡고 있으며 송원고 체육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어, 예.
네. 이제 저희 이제 체육 능력이 굉장히 좋으신 선생님이신데, 어, 오늘 그 우리가 그 해야 될 리뷰에 대한 개략적인 계획 한번 얘기해 주시면.
예. 아, 전체적으로 체육관에 대해 설명을 할, 거, 할 거고, 그 다음에 체육관, 헬스장이 어떻게 돌아가, 어떻게 있는지, 구성되어 있는지, 그리고, 어, 체육관에서 할 수 있는 운동이 무엇이 있는지를 제가 리뷰할 수, 리뷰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남학생들이 굉장히 유익한 오늘 특별실 리뷰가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기대해 주십시오.
예. 예. 어, 송원고 헬스장을 할, 이용하실 때 여러분이 꼭 지켜야 할 수칙에 대해서 지금, 지금부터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첫 번째, 이 송원고등학교 헬스장은 저희 학생과 그리고 선생님을 위한 장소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송원고 헬스장에서는 음식물 반입을 절대 금지합니다. 어, 아이스크림이나 아니면 과자, 기타 음식을 절대로 가져와서는 안 될 것입니다. 그리고 어, 악을 지른다거나 아니면, 어, 싸우고, 싸운다거나 욕을 한다거나 기타 등등 학생이 하지 말아야 할 행동을 한다면 체육 선생님이 즉시 태, 어, 퇴실을 명하겠습니다. 절대 우리 송원고 학생들은 어, 올바른 사용 예절 그리고 매너까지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나머지 설명은 우리 또 정섭 선생님 한번 해주실까요?
네. 그, 네 번째, 일단은 헬스기구는 모두 소중하다. 파손에 주의하셔야 돼요. 다섯 번째, 과다한 노출이나 타인에게 불쾌감을 줄 수 있는 복장. 어떤 복장이 있을까요?
어, 배꼽을 내놓는다거나 아니면 어, 좀 너무나 작고 또 화려한 색, 예, 딱 붙는다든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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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그런 거 보기가 좀, 예, 음, 그렇죠.
네. 그렇죠. 그, 예. 딱 붙는다라든지, 레깅스, 남자 레깅스. 예. 반바지를 꼭 챙겨 입어주시고. 운동을 시작하기 전 충분한 스트레칭과 워밍업을 하셔. 이거 진짜 중요해요.
맞아요. 네.
특히 이제 남학생들이 상체 운동을 많이 하는데, 여기 전완근 많이 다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들어가기 전에 이렇게 펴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해주셔야 됩니다. 네. 펴주셔야 되고, 그 다음에 바벨 등 움직임이 있는 운동기구는 사용 후 항상 제자리에 정리정돈 하셔야 돼요. 네, 밟고 이렇게 미끄러지는 경우도 있고, 그렇습니다. 퇴실 시에는 전쟁 및 예약선 확인하고 퇴실을 하는 게 중요하다는 거 꼭 기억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들어가 볼까요?
자, 들어가 볼까요?
네.
네.
헬스 잘해라. <laughs> 할칠 때 특히 안전, 절대 안전, 안전해야지 됩니다. 어, 준비 운동, 충분한 준비 운동을 하고, 그 다음에, 어, 각 기구에 맞는 사용 방법을 숙지하고 해야지 무턱대고 따라 하다가는 다칠 수도 있습니다. 아셨죠, 여러분?
그래서 이제 여기가 이제 바로 러닝머신. 체육쌤이랑 같이 한번 뛰어보겠습니다.
네, 한번 해보겠습니다. 해보겠습니다.
일단 시작은 가볍게 사로, 사로 살짝 걷다가 살짝 걷다가 이제 빠른 것 같아요.
네, 아,
이렇게 사 누르십니다.
네.
네. 사로 시작하고
오, 네. 런닝머신 호흡이 중요합니다. 호흡.
호흡이 중요하다. <laughs> 자, 이제 좀 시간이 없는 관계로 좀 빨리 좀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팔, 팔로.
팔로?
네.
예, 알겠습니다.
팔로. 팔로.
팔로.
네.
팔로 진행하겠습니다.
러닝머신에서의 호흡.
시선과 호흡이 중요합니다.
시선과 호흡이 중요하다. 시선 어디 보고?
시선 정면, 정면으로 보고, 네.
정면을 보고,
호흡은,
호흡은 계속 날, 날숨만 하시는데, <laughs> 들숨, 들숨은 언제 하시는 거예요?
아니, 그, 신체 특성에 맞게,
그리고 스튜디오 특성에 맞게, 강도에 맞게.
강도에 맞게. 시선 정면을 보고, 네, 좋습니다.
시선 정면. 네. 네. 자, 십으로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십으로. 십으로.
시,
어, 준비 운동이 안 돼 있는 친구들은 여러분들, 어,
오,
갑자기 전화 나갔네요.
끝.
무슨 일이지?
이제 그만하래.
그만하나 합시다.
어, 왜 전화 나가지?
네, 어우, 당황스럽네요.
많이 뛰어서.
당황스럽네요.
네.
그리고, 어, <laughs> 이거는 이런 일이다, 이제. 네, 가슴 운동하는 건데, 이제 가슴 운동 마무리 운동이에요. 마무리 운동인데, 어휴, 팔 들어가기
역광이야.
고장났어. 고장나있지?
그냥 네.
일단 그거 여기 턱걸이, 이제 턱걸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턱걸이.
네, 턱걸이. 이번에 그 턱걸이 수업을 하신다고 했는데,
예, 이 학년 턱걸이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 어, 남자의 운동 턱걸이.
남자 운동 턱걸이.
네, 가볍게 한 세 개 정도 보여드리겠습니다.
가볍게 세 개 정도.
너무 가벼운 거 아닌가?
몸을, 네, 자세가 중요합니다.
네.
쭉.
오, 아, 진짜 힘들구나.
만들어서 끝까지 내려갑니다. 이게 중요합니다.
끝까지.
끝까지. 다시 한 번.
오.
끝까지 정자세로. 끝, 끝까지. 이런 식으로 하는 겁니다.
우와.
아시겠죠?
네.
우리 송원이 고 학생들은 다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요.
그렇죠?
체육 선생님이랑 지금 즉흥 대결을 신청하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네?
턱걸이 최대 개수.
친구 선생님.
최대 개수. 지금 세 개 하셨으니까.
아, 준비
괜찮으신가요?
일단 세 개.
운동을 해가지고 제가.
준비 운동 잘해가지고, 네, 몸 좀 푸시고.
네.
저는 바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갑자기 대결.
어, 그, 제가 철봉 운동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바쁜데.
그래서 여러분들, 그 같이 카운팅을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힘내주시고.
아, 어, 어, 좋습니다.
하나, 오, 오,
어,
열,
야!
어, 좋아.
열하나, 열둘,
힘을 줘.
열세!
열셋, 열넷,
힘을 주세요.
턱이 안 닿아요.
열, 열다섯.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갑자기, 으까지.
열하나, 열여덟, 와.
아, 최고, 최고, 최고.
여기까지. 자, 저는 열여덟 개까지. 네.
네.
체육쌤은
아, 어깨가 많이 안 좋아가지고. 여러분, 실제로 와서 보여드리겠습니다.
하시겠다고, 원래 스무 개 이상 하신다고 그러시더라고요.
네. 네, 아, 어깨가 안 좋아가지고.
네.
네.
이제 체육쌤의 승리로 저를 봐주신 거예요.
네.
<laughs> 아, 우리 정 선생님 너무 잘하셔가지고.
네.
아유, 좋습니다.
저는 뭐 한 거죠, 지금? <laughs> 자, 아무튼, 뭐 여기 또 어깨 운동하는 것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laughs> 잘하셨어요. 네.
어깨 운동도 이렇게 쫙 올리시고, 쫙 하시면 돼요, 이렇게.
아우, 좋습니다. 시선도 좋고, 호흡도 좋고.
코치, 코치님.
지금 오전에 지금 뭐 하는 거죠, 지금? <laughs> 너무 힘든데. 자, 자, 그 다음에 딴 것, 뭐 또 이거,
벤, 벤치도 해주십시오.
딴 거?
어.
아, 다 좋은 운동입니다.
근데 턱걸이, 턱걸이 세 개 하고 힘드신 것 같은데.
<laughs> 아니다, 아, 너무 어렵다.
선생님 좀 수업하셔야 되는데.
이제 자격증은 없지만, 이렇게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아, 좋습니다.
어.
네, 가슴을 쫙 모아주셔야 돼요, 올라갈 때.
그렇죠.
내려올 때 천천히.
그렇죠.
올라갈 때 모아주시고, 내려올 때 천천히.
그렇죠.
이렇게.
그렇죠.
이렇게 하는 거예요.
네, 좋습니다.
지금 뭐 하는 거죠, 지금?
잘하셨습니다.
<laughs> 자, 일단, 일단 좀 하시고.
네.
그리고 제 헬스장의 꽃이죠, 여러분들. 그죠? 마무리. 마무리 운동은 무엇으로 한다?
발더리.
네, 덜덜이. 덜덜이 없는 인생은 덜덜덜하다.
아이, 어, 진짜.
이게 인생 행복이에요, 여러분. 농구도 이제 빼놓을 수 없는 우리 강당의 꽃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어, 안정태 선생님이랑 프리드로우 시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세 개씩 던져가지고 많이 넣은 사람이 이기는 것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기는 알아서 하도록 결정할게요. 자, 노골, 노골.
몇 골?
아,
아!
어,
어, 삼 회, 삼 회 이 점.
삼 회 이죠. 삼 회 이죠. 아, 예, 긴장됩니다. 긴장됩니다, 여러분들.
아이고, 아쉽습니다. 아이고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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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야.
그래도 하나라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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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이고야.
저의 패배. 예.
멋진 승부였습니다.
역시, 네, 역시 체육선생님은 이길 수가 없어요. 체육선생님은 학교의 체육의 짱.
이청희 선생님, 운동 잘하는 선생님이니까.
네. 네. 많이, 많이들 체육시간 즐겨주시고, 강당을 여러분들 소중히, 그리고 안전하게, 그리고 건강하게 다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